Have you ever met Miss Lindy? She's a gal with the bright red hair. Now she stands high from all the rest. You know her anywhere. Well, she's mine.
안녕하세요. 여기는요. <laughs> 저희 감독님 집인데요.
오랜만 오랜만가
오래만 감 <laughs> 오랜.
오랜만갑입니다.
저희 왜 여기에 모였죠?
모르겠어요.
아무튼 저희 계곡을 가기 위해서 모였습니다.
뭐 켜져 있는.
저 물안경이에요.
물속에서 못 나올 수도 있어.
왜?
자, 구명조끼 챙겼어?
오! 구명조끼가 어딨어?
<laughs> 구명조끼도 있어야 돼.
구명조끼 있어?
너 튜브 가져온 거 아니야?
이거 신고 왔어? 이거 신고 놀 거야?
뭐? 응.
뭐야, 이거 완전 너.
왜?
아니 이거 천이잖아.
너 토리. 아니 천이어도 어제 얘기했잖아. 이거 빨리 말라서 그냥 안 놀 때 말리면 될 것 같다고. 아 오늘 진짜 안 맞네. <laughs> 오늘 하나도 안 맞네.
아, 난 다, 난 이거 안 신고 놀 줄 알았어.
씨.
고무.
집에 들러? 네, 너무 힘듭니다.
<laughs> 힘들어서
어깨가 너무 아!
힘들어 싶어서 막 괴롭히는 혜진 씨. 같은 색 아니지? 이렇게지? 나는 이거.
씨, 그럼 난 이거.
<laughs>
어?
<laughs> 개 강한 거.
그럼 쭉, 쭉 나오는 거잖아.
그러니까 이렇게.
아 얘는 그냥 슝슝만 하는구나.
오, 씨, 자동 연사 워터 건. 아, 사지마, 사지마.
<laughs> 결국 안 사기로 했다. <laughs>
내가 살게 이거.
야. <laughs>
동료들을 잃어버렸습니다. 찾았습니다.
가면서 먹을까?
가면서 먹을까?
뭘로 드릴까요?
아메리카노로.
아메리카노요?
갑자기 여기서 톡.
와.
와, 까봐도 돼?
응.
<laughs>
어, 뭐지?
네, 만 이천 원.
까는 거 보여. 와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아, 예, 잘 다녀오세요.
<laughs> 거의 다 왔는데 비가 시원하게 쏟아집니다. 그치겠죠?
물놀이 아직 안 했는데.
이미, 이미 물놀이 다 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와,
어떡하지?
내리니까 더우네.
나 언제까지
오, 벌레. 어?
아니. <laughs> 다시 봐봐.
이게 아닌데. 그러는 동안 봄이 가면 꽃이 집니다.
나름 예쁘게 잘리고 있습니다.
와, 진짜 말도 안 되게 갑자기 해가 떴습니다. 방금까지 그렇게 비가 철철 내렸는데요.
우리의 조촐한 계곡 파티.
뭘 그렇게 바리바리 챙겼어?
네, 물안경 졸라 귀엽지.
와. 와, 대박이다.
무서워요. 육육삼 스튜디오 워크숍 끝. 끝. 끝.